세상은 빈틈없이 꽉 찬 여관을 성공이라고 말하지만 정작 주님은 비어있는 그 구유에 오셨습니다. 그러니 여러분이 느끼시는 그 시리고 아픈 빈자리, 텅 비어있는 뚫려버린 것 같은 그곳으로 인해 수치스러워하거나 낭망하지 마십시오. 오히려 그 자리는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이 찾아오실 수 있는, 주님을 맞아들일 수 있는 공간인 줄 믿습니다. 주님이 은혜가 임할 때 그 자리는 가장 거룩한 곳이 될 것입니다. 억지로 세상의 것들로 채우려 하지 마십시오. 가난한 마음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오. 비어있기에 주님을 모실 수 있었던 그 구유처럼 여러분의 빈 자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넘치게 경험하는 거룩한 장소가 될 줄 믿습니다.